아직 이 땅에서 예수님을 부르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예배가 있고 기도하는 자리가 있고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가 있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자리가 있다면 아직은 소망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 주님께로 정신을 차리고 오기만 하면 우리 주님이 만나 주실 것입니다. 지금 귀중한 기회가 있을 때 이 기회를 우습게 여기면 안 됩니다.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우리는 이 기회를 붙잡아야 합니다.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 깨달았어요. 그러면 이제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기도하라고 합니까? 예배하라고 합니까? 찬송하라고 합니까? 아니요. 가서 다시 누우라 합니다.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상황이라면, 이걸 확실히 알았다면, 야, 이제 세수하자, 옷을 단정하게 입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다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시 누우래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래도 여전히 다시 임하십니다. 사람이 은혜에서 소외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독하게도 은혜에 관심이 없기 때문이에요. 은혜를 아는 것도 같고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도 같고 성경에 대한 지식도 있고 하나님 하나님 부르기도 하는데 정작 은혜에 대해서 가슴이 뛰지 않아요. 다른 사람이 그 은혜를 받는데도 엘리는 나도 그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은혜 받겠다고 사모하지를 않아요. 여러분, 우리들은요, 다른 어떤 욕심이 있어서는 안 되지만 한 가지 욕심은 있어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에 대한 욕심입니다. 아무리 은혜가 이곳에 오고 아무리 부흥이 이곳에 와도요, 사모함이 없는 사람은 비껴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만 제사장인 거 아니죠? 여러분들도 제사장인 거 아시죠? 은혜를 사모하고 나오면 만날 수 있는데 다시 눕고 다시 눕고 다시 누워버리는 제사장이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임재를 향해서 다시 나오십시오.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끝내 다시 은혜를 받는 하나님의 복받은 왕 같은 제사장 되시기를, 우리를 제사장 되게 하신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